산티아고순례길 제2화. 가장 악명 높고 힘들었던 첫날.
Cerveza.
하지만 너무나 멋졌던 경치와 예뻤던 길들, 길에서 만난 인연들과 함께한 시간들, 지옥의 내리막길 주빌까지 제가 경험한 특별한 순간들을 함께 해보시죠. Let's go! 어제 물을 사온다는 것을 까먹어서 그냥 수돗물을 마시기로 한다. 괜찮겠지?
Are you serious?
안녕하세요, 마르코입니다. 현재 시간 7시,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한번 같이 걸어보시죠. Let's go!
오늘은 프랑스 생장에서 스페인 론세스바예스까지 도보로 국경을 넘어 약 24km를 이동할 예정이다. 피레네 산맥을 넘어가는 나폴레옹 루트는 11월부터 3월 말까지 통제된다. 만약 해당 루트로 넘어가다 적발 시 벌금을 700유로 정도 내야 한다고 한다.
아까 사실 좀 더 일찍 나올라 그랬는데 어떤 독일 아저씨가 막 계속 말을 거는 거예요. 한참 떠들다가 시간이 늦어져가지고 이제 출발해야겠다고 갔는데 알고 보니까 자기 라이트 없다고 <laughs> 날 밝으면 출발해야 된다고 낚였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론세스바예스 일단 가보고 몸 상태 봐서 에스피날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Bonjour. 첫 번째 갈림길입니다. 이게 왼쪽으로 가면 나폴레옹 루트, 오른쪽으로 가면 그 우회하는 코스. 어제 호주에서 온 이상한 아저씨가 자기는 나폴레옹 루트를 갔다 왔다는 거예요. 반 이상 넘어갔다 왔는데 눈도 하나도 없고 괜찮아서 내일 열릴지도 모른다. 원래는 3월 1일부터 열렸다. 이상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럼 나폴레옹 루트로 갈 수 있나? 왜냐면 view가 그쪽이 더 좋으니까. 근데 순례자 사무실에 갔더니 절대 안 된다 그러더라고요. 참, 역시 말 안 듣는 사람들은 전 세계 어딜 가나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씨, 길을 잘못 들었네 처음부터. 지금 나폴레옹 루트로 가고 있었습니다. 다시 내려가서 우회할게요. 아씨, 아침부터 꼬이는데? 여기 보이시나요? 갑자기 하늘에서 눈이 막 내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약간 불안한데? 제주도의 기운을. 근데 진짜 날씨 요정인가?
다시 돌아서 가는 길에 멕시코에서 온 한 순례자와 만나 같이 걷기로 한다. 혹시 같이 걸어도 되겠냐고 굉장히 젠틀하게 물어봐 주었다.
Buen camino.
Buen camino.
Perfect weather. I love this kind of atmosphere. Nobody's on the road. We can hear our footsteps.
나보다 10살이 많은 마우리시오 형님은 앞으로 내 영상에 자주 등장하실 예정이다.
그래도 어제 푹 자서 그런지 컨디션이 엄청 좋습니다. 저 멕시코 형님은 약 4년 동안 까미노를 준비했대요. 애들을 어느 정도 키워놓고 와이프한테 최종적으로 허락을 받고 왔답니다. 대단하네요. 4년 동안 준비했다니. 얘야, 일로 와봐. 오, 안녕, 일로 와. Come on.
꺼져.
계속 오르막이라 숨이 계속 찹니다. 오, 쉽지 않네요. 그리고 제가 걷고 있는 이 길은 여기에 오시는 분들 대부분의 이유가 몇 가지로 좀 정리가 돼 있기는 하는 것 같아요. 종교적인 이유, 내가 어떤 사람인지 정체성을 찾아서 떠나는 길, 자신을 되돌아보기 위해서, 그리고 이게 길이 800km나 되다 보니까 약간 스포츠성을 띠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주변 사람들, 저희 순례길을 다녀온 선배님들도 그렇고 얘기를 들어보면 걷는 사람들이 마음이 아파서 걷는다 그러더라고요.
산티아고 순례길에 오르는 사람들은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어떤 이들은 자신을 증명하기 위해, 또 어떤 이들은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누군가는 새로운 시작을 위해 걷는 것 같다.
꽃이 만개했습니다. 뭔가 번화가로 보이는 대로 도착했습니다. 오호. 안얘기. 방금 프랑스 국경을 넘었는데 몰랐어요. 타운에서부터 스페인 국경을 넘어온 것 같습니다. 이 꽃이 진짜 만개했네. Hungry? <laughs> 아, that one?
왜 이러는 걸까요?
Hola. 멕시코 아저씨는 꽃을 좋아합니다. 되게 아기자기한 집들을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마트 갔다 오면 냉장고 같은 거 옮기려면은 다 도수로 올라가나? 힘들겠는데? 디젤이 1.589유로. 얼마지? 1리터에 2,200원? 나쁘지 않은데? 아, 나쁘지 않은 게 아니지. 겁나 비싸네. <laughs> 2,200원? 우리나라가 지금 디젤이 한 1,600원 하죠? 확실히 비싸네요. 여기 휴지도 있고 괜찮네요. 어? 휴지도 있고 자판기도 있고. 자, 자판기 커피를 먹어보겠습니다. 오, 숟가락도 나오네. 뭐야 이거?
가격은 70센트. 괜찮네요. 여기 주유소에 직원도 친절하고 화장실도 있고 커피도 맛있습니다. 짧은 휴식 시간을 가지고 바로 떠나겠습니다. 이제 uphill이 시작됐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약 4시간에 걸쳐서 발칼로스까지 12.8km 이동했습니다.
성수기로 접어들기 직전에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렇게 꽃도 만개하고 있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767km 남았습니다.
발칼로스 루트로 걸으실 때는 각별히 차량 통행에 주의를 해주셔야 됩니다. 통행량이 많은 편은 아니지만 가속하는 차량이 꽤 많아 차량 진행 방향을 마주보면서 좌측으로 붙어가시고, 이런 구간에서는 이어폰도 꼭 빼고 안전에 꼭 유의하면서 걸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 안전하게 buen camino.
England to Rome. Hi. 론세스바이스까지 8.5km 남았습니다. 아, 길이 너무 이쁘네요, 진짜. 오늘 길을 아까 전에 나폴레옹 루트로 잘못 들어서는 바람에 잠깐 알바를 했다가 멕시코 형님을 우연히 만나게 됐는데 오히려 더 좋은 것 같네요. 같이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심심하지 않게 즐겁게 가고 있습니다. 길이 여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통했어, 통했어. 오씨. I think it's okay to drink. 멕시코 형님이 이따가 멕시코를 대표하는 두 가지 매운 소스를 갖고 오셨다고 기대됩니다. 엄청 맵대요. 그 하바네로 소스랑 엄청 매운 소스가 있다는데 기대됩니다. 저도 매운 거 엄청 좋아해서. Let's go, let's go. <laughs> We're back again. <laughs> Back to the road. 이게 계속 체력을 진짜 야금야금 갉아먹는 오르막길이 계속되네요. 하지만 그렇게 길이 어렵지는 않다. 3.2km 남았습니다. 이야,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한 1시간만 가면 될 것 같아요. This way. 아, 여기 이끼들이 진짜 귀엽네요. 제가 강이 있어서 습해서 그런가? 이끼들이 엄청 많네. 귀여워요, 너무. 에이.
Hi, Marco.
<laughs> You're almost there.
Almost.
Yeah.
You're doing great.
<laughs> Cerveza.
<laughs> Dos.
<laughs> Dos.
Dos.
<laughs> Dos cerveza.
Dos cervezas.
이 구간은 계속 오르막길로 이어지는데 정말 가방의 무게가 아직 적응이 안 된다. 짐을 너무 많이 들고 온 내가 괜히 원망스러웠다.
아, 물이 떨어져가지고 여기서 받아 먹어보겠습니다. 깨끗한 것 같아. 피레네 물 맞나? 그냥 고속도로 물인가? 아, 오! <laughs> 오! 와. Cervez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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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erveza. 오케이. Cerveza.
이렇게 우리는 가장 악명 높은 마지막 고개를 넘어서 론세스바예스에 거의 도착했다. 발칼로스로 우회하는 루트도 이렇게 멋졌는데 나폴레옹 루트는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다시 한 번 더 와야만 하는 좋은 핑곗거리가 생긴 것 같다.
호호. 호호호. 호호호. 자, 이제 론세스바예스에 거의 다 왔습니다. 자, 저기 론세스바예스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I think it is, right? 자, 론세스바예스에 도착했습니다. 뭐 다 놀고 먹고 다 해가지고 9시간 걸렸네요. 생각보다 <laughs> 엄청 많이 걸렸다. Albergue It's much bigger than I expected.
유튜브로만 보던 건물을 직접 보니 뭔가 신기했다. 나는 가방만 알베르게에 바로 던져두고 멕시코 형님과 맥주를 마시러 왔다.
Cerveza. Cheers. <laughs>
Gracias. 아까 형님이 노래를 부르던 매운 소스가 왔습니다. 한번 뿌려 먹어볼게요.
One more.
One more?
One more. Okay.
Okay. Just let me try. It's coming, but it's not that spicy.
No?
It's okay, I think.
Okay. It's good. I like so much.
Yeah, but it has, oh sorry, it has flavor.
Perfect.
Yeah, much better than Tabasco.
Ah, of course.
Maurilio.
Aurelio.
<laughs>
Is the American hotter?
Yeah, this one.
Spicier?
For me, it's okay because Korean really loves spicy food.
You're used to it.
Yeah. <laughs>
핫소스를 마구 뿌려먹던 우리에게 말을 걸었던 한 순례자가 합석하기로 했다. 23년도에 100km를 걸었었고 이번에 800km를 전부 완주하러 오셨다고 한다. 영국에서 오신 우리 존 형님의 팔에는 까미노 타투가 있다.
Wow, this is crazy. Camino.
I'm gonna do it. I'm gonna do that.
In Santiago.
In Santiago?
In Santiago? 맛있게 먹고 들어갑니다. 일단 샤워를 해야 돼서 이따 저녁에 한 잔 더 하기로 했어요. 일단 빨리 들어가서 빨리 씻고 나와볼게요.
A few moments later.
샤워를 마치고 정비한 다음에 지금 바로 순례자 메뉴를 예약해놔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배고파 배고파.
스타터로 토마토 파스타와 메인으로는 큰 치킨 한 조각에 감자튀김, 거기에 와인까지 12유로에 제공된다. 맛은 노코멘트 하겠다.
Buen camino, Marco. Buen camino.
Buen camino.
<laughs> 맛있는 저녁을 즐겼습니다. 너무 좋네요. 재밌는 얘기도 많이 나왔고 오늘 정말 첫날인데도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길이 너무 예뻐요. 근데 진짜 내일 아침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Adiós. Buen camino.
오늘은 특별히 맛 좋은 세면대물을 준비해본다.
왜 이러는 걸까요?
어제 안 먹었던 샌드위치로 아침을 키친타올을 떼내고 해결한다. 와, 이거 뭐 이렇게 많이 붙어있냐?
귀여운 고양이랑 마우리시오 형님이 기다리고 있다.
My kitty.
안녕. 너 내 스틱이 좋니? 어? 안녕하세요, 마르코입니다. 둘째 날 천천히 느긋하게 아침도 먹고 이왕 늦은 거 그냥 천천히 가려고요.
오늘은 론세스바예스에서 수비리까지 약 21km를 이동할 예정이다.
If the roads are like this, I think we can go like 5 kilometers per hour.
5 kilo per
<laughs> Yeah.
오늘도 자연 속으로 들어가면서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
Good morning.
그래도 다행히 어제 발목 접질린 거는 그래도 상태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촐싹거리지 말고 안 뛰어다니겠습니다. 천천히 가볼게요. 오늘도 Buen camino. 뭔가 아기자기한 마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데요?
론세스바예스에서 3km 떨어진 부르게테 마을은 바스크 지역 작은 마을 특유의 아기자기한 분위기와 더불어 무려 42개의 bed가 있는 평점 좋은 알베르게까지 있어 성수기 론세스바예스 차선책으로도 괜찮은 선택지가 될 것 같다.
Come on, come on. 일로 와봐. 아, follow? 이렇게, 이렇게.
The dog.
우, 목욕하고 왔니? 목욕하고 왔어? 아이고, 얘, 야, 야, 이거. <laughs> 너도 술래자니? <laughs> Adiós. 과연 어디까지? <laughs> 오, 안녕. Hola, hola.
I am so sorry.
Cierra el portillo significa cierra la puerta, close the door.
아, 오케이.
커피 자판기 먹으러 왔습니다.
첫날 물이 다 떨어졌을 때 거의 우리의 목숨을 살려주었던 에너지 드링크도 사둔다.
Yeah, holy water. 네, 쉬었다 갑니다. Let's go.
에스피날 마을은 론세스바이스에서 6.5km 정도 떨어져 있는 작은 마을이다. 첫날 생장에서 여기까지는 약 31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체력이 좋으신 분들은 여기서 많이들 머무시는 것 같다. 비수기에도 열려있는 바랑 자판기도 있고 중간에 쉬었다 가보시길 추천해본다. 에스피날 마을을 지나 수상한 순례자들을 만나게 됐다.
Okay. Yeah, of course. Ah, <laughs> looks so lovely. <laughs> Hola. <laughs> Ciao, ciao. Hi, hi. Aren't you tired? You okay?
미국에서 온 제이크와 루 그리고 얼신이라는 4살짜리 꼬마 순례자이다. 아이와의 추억을 위해서 걷는 중이라고 하는데 정말 대단하다.
주비리까지 13.1km 남았습니다. 유모차를 끌고 지금 까미노를 걷고 있는 분들이 있어요. 아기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드론으로 막 찍어주고 이리저리 시간을 막 보내다 왔는데 보기만 해도 너무 기분이 좋네요. 근데 진짜 유모차 끌고 오시는 분들 대단한 것 같아요. 이 길이 진짜 이게 유모차를 끌고 다니는 길이 아닌데 울퉁불퉁한 길을 애를 업어가며 거기서 또 밤에 알베르게에서 잠을 자가며 어우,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근데 반대로 제가 봤을 땐 아이에게는 엄청나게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지 않을까. 너무 부럽습니다. 어렸을 때 저런 <laughs> 경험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 부모님이 일단 첫 번째로 너무 대단한 것 같고 이런 결정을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부럽네요.
너나 잘하세요.
뭔가 예쁜 계단으로 된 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진짜 거의 내리막이 많네요. 이 말 때문에 진짜 이런 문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The moss are everywhere. It means it's very humid. <laughs>
역시 나만 느낀 게 아닌가 보다.
Very mossy.
Wow.
This guy's picking up everything.
<laughs>
Everything. We got more leaves.
Here that has one of the best
Say hello.
tortilla
Hola.
까미노를 걷다 보면 이렇게 off-leash를 하고 산책하는 강아지들이 많다.
Hola.
강아지를 무서워하시는 분들은 꼭 개인적으로 무기나 방어를 위한 도구를
Hola, hola. 저 호주머니에 한 손에 손 넣는 게 너무 귀여운데? <laughs>
Also heard, just like everything's bigger in Texas.
Can you make it?
Come here.
Can you do it?
Come up here.
It's a little slippery down here. Asheen, you go up with mommy. Here. Go around and go up.
You going through? Your shoes can handle that.
Come on.
You going
이렇게 나는 길에서 만나게 된 사랑스러운 가족들과 함께 걸어가면서 오히려 내가 제일 행복했던 것 같다. 좋은 사람들과 예쁜 자연 속에서 함께 걷는다는 게 참 편집을 하면서 다시 한번 보는 내 마음도 또 다시 설레고 있는 것 같다.
Buen camino. Wow, nice view.
Very nice. This is unbelievable.
Yeah.
Look at the little dude with his earphones on. Is there music playing?
No, he's got like an audiobook. He's listening to an audiobook.
주비리까지 6.9km 남았습니다. Hola. No, we can be.
How did that get higher?
저는 지금 거의 주비리에 도착해 가고 있고요. 빨리 가서 체크인부터 하고 짐 풀고, 빨래를 어제 제대로 못 해가지고 빨래 빨리 하고, 그리고 지금 벌써 메모리 용량을 촬영을 하도 많이 하다 보니까 벌써 한 400기가 쓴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옮겨놓고 백업 해놓고 편집도 좀 하고. 근데 형님들이 자꾸 맥주 마시자고. 모르겠어요. 일단 마음이 가는 대로 도착해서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그냥 무게 세포가 느끼는 대로 그냥 대충 살아볼게요. 이번 까미노에서는. 일단 빨래부터. 큰일 났어. 네, 거의 발가벗고 다녀야 될 수준입니다. 그래도 오늘도 너무 즐겁게 재미있게 걸었던 것 같고, 아직까지는 솔직히 너무 코스가 짧아가지고 뭐 느낌이 안 와요. 뭘 하고 있는 건지. 약간 이게 내가 놀러 온 건가 <laughs> 그냥 트레킹하러 온 건가 싶기도 하고, 솔직히 말하면 뭔가 그런 시간이 또 찾아오겠죠? 저 혼자서 걸을 수 있는 시간들이. 이거 발목 꺾이기 딱이겠는데? 이런 데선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주비리! 주비리!
Blueberry!
주비리에 도착하자마자 반갑게 영국 형님이 마을 입구에 계셨다.
When did you arrive?
An hour ago.
Ah, okay.
Where are you staying?
Actually, I didn't decide.
Ah.
I have to look for a bag. I will find the cheapest one. <laughs> Ah, municipal. 14 euros. Where is it? Oh, it's quite far. Where are you staying?
I'm staying here.
Ah, here.
Yeah.
Do you know how much?
I don't know how much dormitory. No, I have a single room.
Ah, okay. Albergue Rio Arga. Ah, it's 17.
Is that good or?
Yeah, 3 euros different. It's okay. Oh, have laundry. Perfect. <laughs> I'll stay there. <laughs> Okay. See you.
I'll see you.
Yeah, see you, see you.
나는 그냥 이렇게 별 계획 없이 마을 입구에 도착해서 숙소를 잡는다. 그래도 까미노 관련된 어플에 잘 안내되어 있어서 편리하게 숙소를 잡을 수 있다.
Hola.
Hey, long time no see.
Oh, <laughs> wow.
He left you.
We have same shoes.
Yes, speed goat.
<laughs> Speak out. <laughs>
알베르게에는 이렇게 신발과 스틱들을 따로 보관하는 곳이 항상 마련되어 있다.
Oh, you don't look Korean. You look seriously.
Really? Koreans are everywhere on Camino, right?
And they normally come lots of them here.
Here?
Yes, they like my albergue.
Wow.
I'm famous.
Ah, really?
I'm very famous in Korea.
I didn't know that. <laughs> I just walked in <laughs> because it's near.
I don't know why. <laughs> I don't know why, but no, it's the best one. You will see.
<laughs>
Normally, Korean people love to cook, and I'm the only one that have kitchen.
Ah. Yeah, I'm checking in my albergue right now. I'm staying with the same albergue with John. What's the name of the albergue?
Rio Arga, just on the bridge.
Rio Arga. Yeah, that's the one.
I no, no, that's okay.
Oh, sorry.
It's okay.
Oh, yeah, perfect.
Okay, so you have locker number 8 over there, blankets on top.
Oh, okay. Mm-hmm.
Okay, if you need. And here on the back door, you have the Wi-Fi. Okay.
Okay, thank you. Thank you. Gracias. Hey. <laughs>
Qué encantador lugar es de
네, 지금 주비리에 도착해서 일단 숙소 들어왔습니다. 여기 들어와서 보니까 그냥 이 다리 건너서 바로 앞에 보이는 알베르게로 그냥 들어왔거든요. 알고 보니까 여기가 한국 사람한테 굉장히 유명한 알베르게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그 아까 미국인 형님이랑 지금 또 영국 형님이랑 <laughs> 저 아까 멕시코 형님이랑 전부 다 지금 바에서 만나자고 왓츠앱 다 따가지고 지금 일단 빨래 다 제끼고 가려고 합니다. <laughs> 일단 가볼게요. 맥주 한잔 하러 가야 되니까 일단 오늘 하루 일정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같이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 Buen camino. Adiós. Cheers.
Buen camino.
Buen camino. <laughs>
A few moments later.
Aquí mismo?
Ah, sí, sí, sí.
Venga. Ale.
Gracias.
근데 그녀는 거꾸로 찍어버렸다.